안녕하세요, 가은입니다.
안녕하세요, 은하입니다. 안녕, 난 유나야. 난 얼마 후에 세자빈간택에 참여해. 드디어 오늘이야.
안녕하세요.
헛, 내가 이길 거야.
네, 내가 이길 거야. 자, 그럼 이제부터 자기소개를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, 전 나비 가문 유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단풍잎 가문 서아리예요.
안녕하세요, 저는 나리예요.
네, 좋아요, 좋아요. 자, 그럼 이제부터 첫 번째 간택 시작합니다.